이전 장에서 맥에서 유니티를 다운로드하고 프로젝트를 생성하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윈도우즈에서 유니티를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로 들어가서 유니티 허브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유니티 허브를 다운받습니다. 저는 미리 파일을 받았으므로 이 유니티 허브 파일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의함을 클릭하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유니티 허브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액세스 허용을 클릭하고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를 클릭합니다. 현재 이천십구 삼 점 일이 에프 원 버전이 있습니다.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비주얼 스튜디오 이천십구 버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빌드와 아이오에스 빌드는 설치를 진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웹지엘도 해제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다음을 클릭하겠습니다. 동의하고 완료를 선택합니다. 이제 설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기에 잠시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다운로드를 완료했고 설치가 진행 중입니다. 현재 닷넷 프레임워크가 설치 중에 있습니다. 비주얼 스튜디오가 설치되기 위해서는 이 프레임워크가 필요합니다. 아래 내용은 닫기를 눌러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주얼 스튜디오가 설치되기 시작합니다. 비주얼 스튜디오의 경우도 설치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원래 이렇게 설치가 빠르지 않습니다. 사양에 따라 빠르면 십 분, 길게는 삼십 분까지도 걸립니다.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프로젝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생성을 클릭합니다. 쓰리디에 이름은 테스트 프로젝트로 적겠습니다. 저장 위치는 이대로 놓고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액세스를 허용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의 레이아웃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폴트를 클릭합니다. Edit로 들어가서 Preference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External Tool이 있는데 External Script Editor에 Visual Studio 이천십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창을 닫겠습니다. 그리고 큐브를 생성하겠습니다. 이 큐브에 스크립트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스크립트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New Script를 클릭하고 Create and Add를 클릭합니다. 이제 이 테스트 스크립트에서 이 회색 부분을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를 실행하려면 컴퓨터를 다시 시작한다는 말이 보입니다. 설치를 완료하고 나서 이렇게 실행되지 않을 경우 재시작을 하면 됩니다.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다른 컴퓨터에서 했을 경우에 재시작을 두 번 정도 했었습니다. 그러면 재시작하고 다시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재시작을 하고 Unity를 실행했습니다. 이 테스트 스크립트를 더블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Visual Studio도 처음 실행할 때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Visual Studio Community 이천십구 버전은 무료이긴 한데 이 회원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저는 아이디가 있으므로 로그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를 입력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실행을 준비 중입니다. 잠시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동 완성이 잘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완성이란 코드를 조금만 입력해도 새로 코드를 작성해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이 내용을 지우고 업데이트라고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유피만 입력하면 이렇게 업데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바로 탭을 누르거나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코드가 입력됩니다. 현재 Visual Studio가 잘 설치된 경우입니다. 파일에서 저장을 클릭하고 Unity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 Unity와 Visual Studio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Windows에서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Project View와 Inspector View를 살펴보겠습니다.